내 앞에. 내 앞에. 일 층에 하나 있다. 일 층.
하나 다운.
올라, 올라간다. 퓨즈 올라간다. 퓨즈야 퓨즈. 여기.
어이구, 어이구. 신을 깨놨음. Nice.
Nice.
내려와, 바로 내려와.
오케이.
여기.
다운.
밑에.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바로 살리고 해.
저쪽. 멀리 하나.
거의 crack.
확인.
아, 오케이, 오케이.
인천 뒤로 못 온다. 뒤 막아놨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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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다운, 다운.
Nice.
가상.
확인. 아크사 막 날라온다. 조심.
오케이, 오케이. <laughs> 존나 요새네. <laughs> 아, 저거 못 잡았다.
아퍼.
야, 여기 어그로 개쩐다, 진짜.
야, 야, 아 씨발, 나 이제 시, shield 없어, shield 없어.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빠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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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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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씨발.
씨발, 우리한테만 지랄이야, 이 개새끼들. <laughs> 어, 올라, 올라, 올라.
올라갈게, 올라갈게, 올라갈게. 씨.
에, 천장. 뭐야, 이거.
아, 충전 확인, 충전 확인.
현장 뚫려?
그런가 봐.
아, 구멍 있어, 구멍 있어, 구멍 있어. 아이고, 아이고, 보이네. 위에서 보였네, 씨발. <laughs> 존나 웃기네, 씨.
야. 지붕이 누웠고, 애쉬 개피.
아까비. Nice.
Nice!
한티 끝.
끝났어, 끝났어.
어.
가자, 가자.
여기, 여기, 여기.
개피.
다운 잡았어. 인천이 잡던 거 다운. 피집 앞에.
거의 crack.
해피, 컷.
다운.
끝인가?
끝, 끝.
어, nice.
Nice, nice. Crack.
이 층, 이 층, 옥상, 옥상, 옥상. 여기 옥상.
확인, 확인.
하나 crack.
다운.
자, 회복 중.
옥상, 옥상 last one.
자, 살리고 있다.
다운, 다운, 다운.
Nice.
아, nice, nice.
바상, 바상.
shield 깡.
개피. 호라이즌 개피. 다운.
못 잡았어. Nice good. 계속 밀게. 나 왼쪽으로 쭉 가볼게.
두 명, 두 명. 우측 두 명.
호라이즌 죽였어.
여기.
고갑 사십.
가는 중.
이쪽 있다.
여기, 여기.
Nice.
하나 어디? 개피.
발키리 날라다닌다.
개피, 개피.
떨어졌어.
위로 올라갔니?
아니, 아니, 아래.
다운, 다운, 다운. 바상.
어, 어.
내려가지 말고 주변부터.
밑에, 밑에 일 층.
빨리 날라온다. 조심해.
밑에.
여기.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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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바꿔 볼래요? 몽몽 쪽으로 내려갈게 일단. 피집 조심, 피집 조심, 피집 올라갔다.
아이고, 누웠어, 나. 어, 몽몽이 사, 살지 말자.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살려줘. 바로 살려줘. 수지 개피.
아이고, 딸피. Nice.
디디.
뒤에, 뒤에, 뒤에. 라라.
다운.
Nice good.
링도 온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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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응. 아이고.
어허.
아이고, 까비.
앞에, 앞에.
이제 컷.
아, 다운. 패드, 패드. 다운.
여기 있다, 여기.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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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Nice. 밑에, 밑에.
일 층.
다운.
다운.
일 층에서 쏜다. 다운.
하나, 집안.
붙을까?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어, 다른 팀 더 있네. 다른 팀이구나. 오케이.
아, 다운, 하나 더, 하나 더.
여기. 여기, 여기 뒤에 있다.
나이스.
포탈.
You fellas know the drill. Enemy here. Pleasure to meet 'em. Pleasure to kill 'em.
나이스.
S.
잡았어.
온다.
옥상, 옥상. 조심.
Let's
아이고, 아이고.
올라갈게.
아, 반실, 실드 반칸.
crack that egg shield. Being shot at. Reloaded. Gonna drill some sense into you.
그래.
Crack that egg shield.
나 여기, 나 여기 자리 잡았다.
응.
나 여기 자리 잡았어.
여기가 어디야? 잠.
찍었어.
레, 뭐야, 발키리 crack.
오케이, 오케이.
호라이즌 crack. 아이고. 크레이버, 다른 팀. 다른 팀.
다른 팀? 아, 확인.
내려와, 내려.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Attacked by another squad. Another squad's popping.
살려주면 돼, 살려주면 돼, 살려주면 돼.
Rings near ads and won't close for thirty.
아, 왔다, 왔다. 살려줘, 살려줘.
그래.
야, 빨리 살려줘.
Another.
조심해, 조심해.
어, 하나 더, 하나 더.
살렸어, 살렸어.
야, 여기 두 명이야, 두 명이야. 세 명?
들어가자.
라인 있긴 한데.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타고 갈게.
어, 어.
페이크.
아야, 누웠다.
아이고. 실드 깨졌어, 하나. 공 내 거야.
히트 깡. 하나 다운.
맞았다.
쉴라.
다운.
Nice good.
어, 나이스.
뭔가 저쪽에서도 나 좀 맞았던 것 같거든?
잘.
조심.
확실치 않음.
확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피 채우고, 정비.
확인.
어.
내려왔다, 내려왔다.
오케이, shield 깡, shield 깡.
아야. 여기도, 왼쪽 위에도. 왼쪽 조심.
다운.
하나 더 다운. 피집 조심.
아이고. 나 잘 살릴 수 있음?
내가 살게, 내가 살게.
어, 저기.
Nice good.
나이스.
오.
요!
야호.
요.
부시잖아.
You are the Apex Champions.
마지막 분대인지도 몰랐네.
그러니까 정신없이 싸워가지고.
정신없음.
<laughs> 재밌었다.